페루에서 유엔 기후변화 협약이 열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곳은 아마존 불법 벌목을 막기 위해 활동하던 환경운동가 쉰일곱 명이 살해된 곳이기도 합니다. 박영관 특파원입니다.
지구의 허파로 불리는 아마존 열대우림. 지난 구월 이곳에서 페루의 환경운동가 edwin chota 씨가 무참히 살해됐습니다. 불법 벌목업자들을 몰아내기 위해 싸운 chota 씨는 살해되기 직전 방송 인터뷰를 통해 정부의 지원을 요청했습니다.
Ellos son madereros, tienen, tienen armamento, tienen todo y, y nunca por nunca ellos nos van a hacer caso. Entonces nosotros necesitamos a las instituciones.
페루에서는 지난 이천이 년 이후 chota 씨처럼 아마존 열대우림을 지키기 위해 활동하던 환경운동가 쉰일곱 명이 살해됐습니다. 고급 원목을 노리거나 광산을 개발하려는 벌목업자들의 소행으로 추정됩니다.
El que está malogrando la selva, el bosque, todo, son aquellas personas que vienen, que manejan billetes, por ejemplo, la extracción de madera.
한편 페루에서는 그제부터 백구십오 개 나라 대표들이 참석한 가운데 유엔 기후변화협약 총회가 열리고 있습니다. 십이 일간 열리는 이번 총회에서는 내년 파리 총회에서 타결할 예정인 새로운 기후체제와 관련한 실무 협상안이 논의됩니다. KBS News 박영관입니다.